안녕하세요, 디야TV 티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상남자 장도끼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가 다이아로 300만인가 400만을 가지고 상점에서 코스튬 뽑았었잖아요, 여러분들. 야, 그런데 여기서 아무리 뽑아도 마지막 단계 코스튬 1단계는 뽑지 못했습니다. 장비 쪽 보시면은 제가 무기 쪽은 가장 max치인 초월 1등급 볼카노스를 뽑아놨는데요, 마지막 변신에 관련된, 야, 이거를 못 뽑고 그냥 기어 알단 장도끼 초월 2등급을 12개를 뽑아놨었거든요. 정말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몽땅 다 코스튬으로 올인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마지막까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혹여나 절반 정도 뽑고 만약에 코스튬 max치까지 뽑아놓으면은 애장품이라든지 무기 쪽으로 좀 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자동 뽑기로 체크해놓고. 뭔데? 아, 초월 이거 아니고 빨간색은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진행 가고 있죠, 여러분들. 빨간색만 떠라. 저번 시간에 복수다. 진짜 그때도 진짜 힘들게 다이아 모아가지고 뽑았는데 진짜 겉만 핥고선 정말 중요한 노란 자는 못 뽑았거든요. 자, 오늘도 빨간색만 많이 나와주면 됩니다. 어차피 합성해서 올라갈 생각까지 하고 400만 가까이 모아온 거기 때문에 나와주기만을 기다리면서 아직은 빨간색에 관련된 부분은 안 나와주고 있죠. 노란색 같은 것만 뜨고 있어요. 자, 다이아 그래도 솔찬히 녹아가고 있습니다. 359만 남았고요. 빨간색 뭐 하나 나왔어요. 300만 중간 250만까지는 쭉쭉쭉쭉 뽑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다이아 정도 더 뽑을게요. 이 사이에서 과연 초월 등급이 몇 개나 나올지. 340만가량 남았습니다. 빨간색 살짝 하나 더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도 한 번 돌아갈 때마다 만 다이아씩 녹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280만 남았고요. 270만, 265만, 260만. 자, 250만 다 돼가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뽑아보고 중간 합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코스튬. 나왔다! Nice nice nice. 더 이상 뽑을 리가 없지, 여러분들. 이제 안 뽑아도 돼. 와, 아까 나왔었네. 와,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래요. 우선은 장착해주고 강화 max치까지 가보도록 하죠. 공격 속도가 쭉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게임은 공속이 좀 은근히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 속도 중요하지만, 자, 그렇다는 거는 악셋, 오라 이런 거 싹 다 또 어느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뭐 솔직히 이 코스튬이 있기 때문에 많이 보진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상점에서 이제 올릴 수 있는 거 애장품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 애장품 싹 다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최대 max치까지 또 뽑아놓으면 이게 또 올라갈 때 솔찬히 괜찮거든요. 애장품 같은 경우는요, 그냥 돈을 쏟아 부어야 돼요, 여러분들. 요 부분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언젠가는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코스튬이 빨리 나와준 덕분에 요쪽으로 250만 정도 공유를 하게 생겼네요. 요걸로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을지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볼 겸 250만 싹 다 뽑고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 잠시만요.
다이아 녹는 속도가 솔찬히 빠르네요, 여러분들. 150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자, 100만 다이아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100만 다이아 깨졌고요. 자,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남은 다이아는 약 50만 다이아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다 400만 다이아가량 코스튬까지 포함해서 애장품까지 싹 다 녹여봤는데요. 자, 어느 정도나 나왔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등급인 초월 1등급을 뽑아놨기 때문에 요즘은 잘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 보통 애장품이 다른 게임의 룬 시스템 같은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여기서는요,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수가요 늘어납니다. 다른 쪽에서는 보통 하나에서 두 개 늘어나는데 레벨 조금만 올라가도 11개, 12개, 13개 팍팍팍 올라가요. 정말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싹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도 3000개, 3800개, 2000 몇 개씩 많이 모였어요. 자, 실패는 없습니다. 대신에 와, 들어가는 개수 봐봐. 와, 개 많이 들어가네요. 자, 431까지 올라가고 경험치 획득량도 솔찬히 올라가고요. 공격력도 많이 많이 올라가네요, 여러분들. 치명타 데미지 양도 많이 올라가겠죠. 자, 365. 자, 데미지 증가, 변신했을 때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것도 솔찬히 올려주고요. 자, 변신 지속 시간도 꽤나 중요합니다. 이것도 퍼센티지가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보스 몬스터 체력 감소, 요것도 스테이지 진행할 때 꽤나 괜찮고요. 어떻게 보면 꿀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일반 몬스터 체력 감소, 요거는 뭐 웬만해서 제가 한방 컷에서 하기 때문에 그저 그렇고, 아이템 드랍 확률 요것도 괜찮습니다. 방치할 때 꿀이죠. 자, 소환물 공격력 증가 요것도 괜찮고요. 자, 스킬 쿨 타임 요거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한 번 더 만들어 봤고요. 야, 레벨 진짜 조금밖에 못 올라가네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혹시 max 레벨까지 찍으면은 이 황금빛 도토리는 안 나오는 건가? 요까지 max 레벨을 찍지 않아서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나중 컨텐츠에서는 좀 더 확인이 가능하겠죠. 스테이지 등반도 편안할 것 같고요. 초월 등급에 관련된 부분도 장비도 많이 뽑아놨고요. 오랜 시간 방치하면서 다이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대리만족시킬 만한 게 없을까 생각하면서 뽑기 진행했는데요. 여러분들과 컨텐츠적으로 소통할 만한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상남자 장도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